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하는 말씀입니다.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자족이라는 말은 어렵고 힘들지만은 만족한다, 감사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하는 말씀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믿는 생활하고는 좀 간격이 있어요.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뭘 기도합니까? 달라고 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가정이 지금 이렇게 부족합니다. 몸이 뭐 약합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기도하면서 가난하고 병들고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누가 그런 기도해요? 지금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봐도 나의 신앙생활 모습하고는 이렇게 격차가 있는 거구나 하는 걸 먼저 알아야 돼요. 예. 그리고 성경 속에 그런 말씀이 가득하거든요. 있는데 우리는 성경 덮어버리고 신앙생활 하면 우리가 뭘 어떻게 신앙 갈림길을 여러분 뭐 내비게이션 다 꺼버리고 모르는 길을 어떻게 갑니까? 내 인생 천국까지 갈 길은 이 성경이라고 하는 내비가 쫙 비춰주고 있는데 우리는 그 길 따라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럼 그것도 덮어버려. 혹이나 또 그걸 펴놓았다 한들 그걸 보고 가는가 하면 그것도 보지도 않아요. 그 내 길 따라가는 거야. 이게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 바로 할 수 있나 이거죠. 이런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신앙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빌립보서 짧은 내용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만, 이제 다 돼갑니다만, 이 짧은 내용 속에도 설교를 제가 몇 번이나 해야 됩니까, 지금 도대체. 엄청난 말이 이 속에 들어있어요. 풍부한 복음의 풍부함이 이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구약 성경 이거를 우리가 쉽게 풀어서 설교집을 한번 쫙 만들면 얼마나 양이 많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구약 성경은 뭐 간단하게 우리가 손을 잡고 갈 수가 있는 거지만 이 속에는 너무나 풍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단 말입니다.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걸 우리가 잘 가까이 안 해요. 예.
풍성한 양식이 있으면 사람이 밥을 잘 안 먹어. 하나님의 풍성함이 있는데 이 풍성함을 잘 우리가 외면해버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뭐 조그만 어려움이 있으면 뭐 하나님이 계시나 안 계시나 자꾸 이런 의심이 생기고 말이죠. 뭐 내가 잘못 믿어 그렇나, 내가 정성을 좀 더 해야 되나, 헌금을 더 많이 바쳐야 될까, 자꾸 혼란스러운 이런 생각들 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하고 나하고는 영 동떨어져요. 그런 가운데 우리는 뭐 아무것도 모르고 일평생 교회 다니니까, 그래도 주일날 한 번씩 교회 나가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런 의식 가지고 내 생애를 마감해버린단 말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 신앙생활은 그런 게 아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길은 적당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짧은 내용 속에서도 엄청난 말씀이 함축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보았습니다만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무엇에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 칭찬받을 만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하나님의 영광될 만하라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 도대체, 예? 모르는 걸 모르는 우리가. 예? 그러니까 이 엄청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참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아요. 모자라지 않아요. 이게 정말. 그러니까 오늘도 이 자족하기를 배웠노라는 말씀은 이 제목 자체가 우리하고 거리가 좀 있는 거예요. 나는 만족해야 좋은 게지 부족한데 만족하다. 누가 해요? 누가? 예. 여러분 생활 가운데서 진정으로 만족하고 살아가십니까? 생활 가운데. 예? 하기야 뭐 돈 많으면 만족하겠지. 돈 많으니까 만족한다. 그게야 누구든지 할 수 있겠죠. 근데 없는데 만족하겠습니까? 아, 건강하면 야, 다 만족하지. 하나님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지. 병 들었는데 누가 만족합니까? 병 들어 침상에 누워있는 누가 만족합니까? 어? 우리가 자유롭게 여러분 권세 부리고 뭐 세상 명예 부리고 세상 쾌락 부리고 살면은 정말 그거 자유롭고 감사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지만, 바울처럼 이 감옥에서 매맞고 피 흘리고 뭐 언제 사형 선고 받을 줄 모르는 이 사람이 지금 안에서 자족하기를 배우라 하니까 이 말이 됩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바울이라고 하는 사도가 처해 있는 형편하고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형편하고 이 비교를 해보면 말이 안 돼요. 그런데 저 사람 나를 가르치고 있다니까. 감옥에 있는 사람이, 매맞는 사람, 피 흘리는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이, 먹지도 못한 사람이, 형편없는 사람이, 이 사람이 우리를 넉넉하게 교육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 사람 비하면 우리는 더 행복하고 더 아름답고 더 좋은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고. 그러니 우리가 성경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거꾸로 된 거예요. 겉으로 보면 형편없지만은 하나님 앞에 너그러운 사람이고, 우리는 겉으로 대단히 풍요로운데 하나님 보실 때는 굉장히 가난해요. 시달리고 형편없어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 영적으로 얘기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뭐 자족하기를 뭐 배웁니까? 자족하기는 싫어. 그냥 만족해 좋지. 예. 물질도 그렇고 모든 게 다 그래요. 바울 사도 같은 사람들은요, 이 사람은 예수 믿기 전에 굉장히 만족한 사람이에요. 예수 믿기 전에는 바울 사도는요, 뭐 우리 현재 말로 하면은 아주 직급이 높은 관원이에요. 직급이 높은 사람입니다. 뭐 교회 후원을 받아가지고 뭐 교회 연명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나라에서 녹이 나와요. 넉넉하게 살아가는 이런 권세자입니다. 원래 바울 사도가 배운 것도 잘 배웠지요. 뭐 권세도 높지요. 또 직급도 높은 사람입니다. 예. 스데반이 죽을 때 스데반의 옷을 바울 사도에게 맡겨요. 이거는 높은 사람이 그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 때리는 거 합당하지 않으면 옷을 건드려야 안 돼. 스톱해라. 이렇게 할 정도로 바울 사도는 아주 급이 높은 사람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는 여러분 걱정 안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 믿고 난 뒤부터 가난해져 버렸는 거예요. 누가 봉급이 나옵니까? 뭐 먹고 살도록 해줍니까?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 그래도 기억나는 사람들은 그래도 선교 헌금을 후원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단히 모릅니다. 거기다가 뭐 여러분 복음이 순수하게 전해집니까? 가만 사람들 미워하지, 미쳤다 그러지, 매로 때리지, 댕기면 댕길수록 고통당하는 거예요. 이 고난을 고린도 후서에 읽어보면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저런 어려움이라면 누가 그 길을 따라가겠노? 근데 이런 분이 오늘 우리에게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런 얘기를 하고 거예요. 우리에게 자족하기를 배우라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복음을 전하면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뭐 어느 교회 개척 다 하면은 그 교회에서 후원금을 다 보내주면 바울 사도 얼마나 넉넉하겠어요. 근데 그렇지도 못했어요. 예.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제일 먼저 세워졌는데 이 교회에서 이제 유럽에서는 최초의 교회이기 때문에 아주 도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환란 당하니까 데살로니가로 도망가 버렸죠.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후원금이 거리를 한 두 번 온 거예요. 빌립보에서. 그래서 이제 저 고린도 내려가고 복음을 전하다가 어느덧 로마로 잡혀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소식이 두절이 돼버렸죠. 그럼 빌립보 교인들이 이 바울 사도 선생님이 어디 갔노? 지금은 뭐 전화가 있어가지고 온 세상 만방에 구석구석이 다 알잖아요. 우리 핸드폰에 있어가지고. 아? 근데 그 당시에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나가버리면 어디로 헤매는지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한두 번은 그 사람을 통해 가지고 후원금이 와가지고 생활을 했는데 나중에 로마로 잡혀갈 때는 바울 사도가 거지도 그런 거지가 없어요. 고통 고통대로 받지요. 배는 배로대로 고프지요. 추울 때는 옷이 없어가지고 디모데한테 서신을 해가지고 니 내한테 다시 올 때에 내가 옛날에 겨울에 입던 옷 있지, 두꺼운 외투 그거 좀 가져오너라. 그 정도로 바울 사도가 볼품없는 인생이 돼버렸단 말입니다. 지금 이 사람 누구예요 도대체? 기독교의 베드로, 바울 이런 사람들이요 최고의 성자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삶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이건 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우리에게 여러분 자족하기를 배우는 거예요. 배부를 때는 몰랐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배부를 때는 만족함이 뭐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고난 당하고 보니까 고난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고난이라고 하는 거, 배고픔이라고 매맞는 거, 어려움 당하는 거, 고통 당하는 거, 그 속에 진정한 만족이 뭔가? 우리말로 하면 도를 통했다는 얘기야. 도를 통한 거야. 와, 그 속에서도 감사가 나오나 진짜로. 어? 매를 맞고 피 흘리며 죽으면서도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얼굴이 천사 같더라. 성경이 기록해놨어요. 야, 진짜 예수 믿는, 아무리 예수를 오래 믿어도 저 같은 사람도 그래요. 아무리 믿어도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이해가 안 된다는 것은요, 예수의 복음의 풍성함을 우리 다 체험을 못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야, 이렇게 풍성한데 나는 먼 데서 구경만 하는 거야. 어? 손가락 찍어 맛도 못 봐. 맛보는 사람은 그래도 괜찮아, 약간. 저게 뭔데, 저기 색깔이 저러는데 맛이 있을까 없을까. 맛을 안 보니까 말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는 일도 항상 피상적이야. 그냥 막 하나님 계시니 하고 뭐 나중에 구주고 천당 가니 그 정도만 생각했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행복, 아름다움, 만족, 기쁨을 우리는 맛을 못 보고 살아가니 오늘 그걸 하나하나 지적해 주는 것이 바울 사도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이 정도 같으면요, 옛날에 예? 베레아 사람 같으면요, 베레아 사람들은 성경에 보면 설교 말씀을 듣고 집에 돌아가가지고 진짜 그런 말씀이 진짜 맞나? 하고 맨날 성경을 상고했다는 말이 성경 기록되어 놨어요.
그리고 우리도 뭐 예수 믿으면서 이 설교를 들으면서 진짜 그렇나 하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읽은 말씀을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그런데 사실 한 번 더 보는 사람은 얼마나 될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태반에 우리가 관심이 없습니다. 왜? 현재 불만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지 현재의 만족을 위해서 내가 부지런히 움직이고 일하고 직장생활하고 뭐 이렇게 우리가 세상을 우리 헤매고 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진정으로 자족하는 것이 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 그 말씀이에요. 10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뭐라 그럽니까? 내가 <clears throat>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며, 뭐가 크게 기뻐하는지 봅시다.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이 말씀 뭔가 하면은 그동안에 두 줄이 됐다는 겁니다. 한 두 번 선교 헌금 후원금이 왔는데, 그리고 두 줄이 딱 돼버리니까 바울 사도가 배고프지요, 어렵지요, 힘들지요, 교인들이 찾아보지도 않지요, 뭐 전화 연락도 없지요, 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런 가운데 빌립보 교회가 바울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소문에 소문에 뭐 기소문을 들었든지 어쨌든 알았든지 해서 빌립보 교회의 에바브로디도 목사가 <clears throat> 선교 헌금을 가지고 멀리 멀리 배를 타고 배를 타고 로마로 온 거예요. 로마 와가지고 감옥에 있는 바울을 만나가지고 그 후원금을 전해주는 거지요. 바울 사도가 감동해버렸어요. 바로 그 얘기가 방금 읽은 이 10절 얘기입니다. 아, 이제 다시 싹이 나는구나. 에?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냐. 빌립보 교회가요, 생각 안 한 게 아니에요. 아이고, 우리 바울 선생님이 뭐 어떻게 사노, 뭐 어떻게 사노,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 후원금은 전달해줘야 되는데 뭐 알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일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예? 교회를 걱정하고 또 우리 영광교회만 걱정해라는 거 아니에요. 한국 교회 전체가 지금 여러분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이미 처져 있잖아요. 다 처져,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영적 코로나 들었다니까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예? 정작 우리 코로나 성도들이 영적 마스크는 안 쓰고 말이죠. 예? 이래가지고 뭐 넘어지지. 이런 게 얼마나 참 교인들을 힘들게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알고 보면, 야, 정말 과제가 많다. 가야 할 길이 뭔데 나는 지금 거북이 걸음 걸고 있는 거예요.
거북이라도 천천히 가면 또 돼. 가지도 않아. 뒤돌아서 버려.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얼마나 참 어렵고 힘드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방금 읽은 대로 생각은 하여 저는 기회가 없었느니라. 기회가 없었어요. 아, 이런 기회에 정말 바울 사도를 따라다니면서 기회를 보고 언제든지 봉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기회를 잃어버린 거예요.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우리 인생도 여러분 버뜩 갑니다. 버뜩 가는 인생 기회란 말입니다. 이 기회 동안에 우리가 주님을 잘 배우고 또 주님을 체험하고 주님을 맛보면서 주님과 사귀어 살면서 그분의 품속에 우리가 영혼을 살아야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내 기회 다 잃어버리고 내 기회라고 하는 건 뭐 70, 80 산다고 해서 돌아보면 주를 위해서 산 게 뭐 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뭐 있으며 전부 다 내 뭐 입을 위해서 먹고 살고 힘들고 해서 사는 거 보면 나를 위한 인생이었지 주를 위한 인생이 아니었다고 하면 여러분 살고 우리는 자랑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인생이에요. 근데 뭐 때문에 살아왔노? 내 인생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계산을 해보면 이야, 주님 앞에 뭘 떼어줄 게 하나도 없네. 전부 다 내 것인데 이거 가지고 가면 얼마나 좋겠노? 근데 가지고 가지 못한 죽음 속에는 다 그걸 손 털고 우리는 헐거로 가니 도대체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고 빈손 가는데 뭐 때문에 내 인생을 그렇게 많이 투자하며 살았노? 내 육신을 위해서 다 살았단 말입니다. 주님 앞에 가져갈 보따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예? 이게 우리 주님 앞에 볼 때에 얼마나 우리가 부끄러운 인생으로 살아가는가 말이죠. 비록 나는 나의 육신의 만족은 없고 참 돈 잘 벌고 행복하게 살지는 못했지만 일평생 십자가 부르고 매맞고 붙들고 피 흘리고 죽는 이 모습을 가지고 내가 주님 앞에 갔다면 여러분 우리 주님 뭐라 그러겠어요? 예? 야단하겠어요? 얼마나 우리 내 아들아 왔나 내 딸아 왔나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토닥거리고 말할 수 없는 영혼의 영광을 우리는 받게 되지 않겠어요? 이런 걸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된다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2절에 보면 뭐라 그러면 이것도 기쁘지만 너희들 날 생각해 준 거 기쁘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더 기쁜 게는 기쁜 일은 11절이다. 예? 뭔가 내가 궁핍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이 날 도와줬다고 내가 기뻐하는 그게 아니야. 근데 11절에 보니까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 어떠한 형편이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 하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에 배고픔, 배부름, 풍부, 궁핍 일체의 비결 내가 이것 때문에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옛날에는 내가 배가 불러야 기뻐했는데 이제는 예수 안에서 배가 고파도 기뻐할 수 있는 법을 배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행복의 폭이 이렇게 넓어진 거예요. 사람들은 뭐 때문에 행복합니까? 가져야 행복하잖아요. 그런데 가지면 그럼 없으면 행복하지 못하거나 그게 여러분 행복이 폭이 좁아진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 바울 같은 사람은 없어도 행복한 거예요. 이게 무슨 행복이 진짜로. 그리고 이런 거를 예수의 복음 속에 있다는 걸 우리는 잘 모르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으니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따지고 보면 나의 생활 현상에 만족감 별로 없지만 그런 그것 속에서 진정한 만족으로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기쁨을 우리에게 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기도의 제목이 나타날 수가 있단 말입니다. 이런 은혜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진짜 축원드려요. 저도 이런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야, 이거 정말 주님께서 바울 사도는 옛날에는 진짜 있어야 가진 사람인데 차라리 예수 안 믿었으면 세상 것으로 만족하면 기뻐했는데 예수 믿고 난 뒤에 알거지가 돼버렸으니까. 그런데 알거지 됐는데 굉장히 불행한 줄 알았는데 그분의 글을 보니까 아이고 우리가 모르는 깜짝 놀란 행복이 있었네. 예? 야, 이런 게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이건 자기 능력이 아니라 그 얘기야. 예? 자기 능력이 아니라. 그래 내게 13절에 보면 뭐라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분 때문에 내가 이렇다는 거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내가 그랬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가 있을 때 기뻐하는 거야 뭐 하지만 없을 때 기뻐하는 거는 누가 합니까? 내가 할 수 있으면 못하는 거예요. 근데 능력 주시는 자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쓰러지고 넘어질 때면 가까이 다가와 손 내미시는 분이 있다 이게요. 이걸 바울이 체험하고 우리에게 글을 적었으니 체험치 못한 우리는 이걸 아무리 봐도 이게 무슨 말씀인지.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낯선 말씀입니다. 사실은 우리에게 굉장히 낯선 말이에요. 이 말씀이지만 여러분 돌아가시거들랑 꼭 한 번 더 빌립보서를 정독 한번 해보세요. 이거 여러분 빨리 읽으면 5분 만에 다 읽어버립니다. 이거 4장까지. 5분 정도 할애 한번 해보세요. 빌립보를 다시 한번 여러분 읽어보면 야, 이런 분이 이런 신앙을 우리에게 가르쳐줬는데 우리는 이런 걸 뭐 들여다보지도 않고 말이죠. 우리는 뭐 가면 천당 가는 줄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이런 걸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의 능력이에요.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난 못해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바울 사도 같은 사람은 여러분 흉악한 병도 들었다잖아요. 다른 사람 병 고치고 죽은 사람도 낫게 하시는 이런 분이 자기가 병 들었다니까. 고민이 되게 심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작정기도 몇 번 했는데 하나님 대답도 안 하시는 거예요. 세 번 기도하고 난 뒤에 하나님 뭐라고 그럽니까? 바울아, 됐다. 이제 그 기도하지 마라. 너가 약할 때의 강함이라. 깜짝 놀라서 바울 사도가 자기 몸속에 사탄의 가시가 있어가지고 얼마나 괴로움당해. 그걸 사탄을 쫓아내어 주시고 하나님 내 병을 낫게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바울 사도 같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바울은 고쳐줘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근데 이 바울 사도 내버려뒀습니다. 주님께서. 그 뭐 때문에 그러느냐 그러니까 너가 그렇게 병이 들어야 너가 겸손할 수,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아, 놀랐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번쩍 하는 것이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고통 때문에 하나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걸 주셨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걸 안 주셨으면 나는 뭐 능력자다, 뭐 예수님 종이다, 대단히 교만하고 우쭐했었는지 모르지. 그러면 꺼져버리는 거예요. 안 돼요. 교만하면은 그냥 무너져버려요, 사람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게 하시려고 그 사탄의 가시를 그 몸에다 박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바울 사도는 아, 요게 감사거리구나 깨달은 거란 말입니다. 내가 병이 있고 형편없고 약하다는 요게 하나님의 은혜네. 누가 그걸 깨달아요? 누가 깨달아요, 그걸? 바울 사도는 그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약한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능욕받고 핍박받고 내가 매맞고 피 흘리고 형편없이 내 인격이 낮아짐을 당하고 사람의 무시함을 당하고 조롱당하고 비방당하고 할렐루야. 정신이 있는 분이 없는 분이요. 설교를 아무리 들어도 이해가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그게. 도대체 그게 감사거리라니. 이야, 바울사도 그랬단 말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바울사도가 고백하기를 내가 약할 때에 곧 강한 주의 종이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여러분 내가 약할 때에 신앙생활 잘하게 되어 있는 법이에요. 예. 배가 부르면요 신앙생활 잘 못해. 진짜로. 솔로몬이요 임금 되기 전에 왕 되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1000번째 드렸다니까.
근데 그거 드리고 난 뒤에 부귀영화가 가득 쌓인 솔로몬 1000번째가 아니라 1번째도 안 드려서 그때부터는 부귀영화 권세를 먹고 이 사람이 타락하더니 나중에는 나자빠져가지고 하나님 앞에 옆구리 쳐도 하나님이 깨워도 못 일어나. 여러분, 술 취한 사람은 옆에 아무리 두드려도 못 일어나는 거야. 솔로몬이 부귀영화 권세 죄악 우상에 술 취해가 넘어져 있는데 하나님이 옆구리 툭툭 차도 안 일어나는 거야. 이래가지고 솔로몬 나라는 찢어져가지고 이스라엘이 결국 망해버린 거야. 이게 왜 그렇습니까? 솔로몬이 자족을 못해 그런 거예요. 자기가 어려울 때는 주여 그래놓고 배부르니까 싹 주님 앞에 유턴 얼굴 돌려버렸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걸 큰 교훈 삼지 않으면 오늘 사탄 마귀는 우리를 너그럽게 해줄 거예요. 예, 세상에 바쁘게 만들어줄 거고 물질로도 부요하게 해줄 거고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흐릿하게 할 수 있는 이런 것을 얼마나 제공해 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육신적으로 그게 좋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안 쳐다보는 그런 얘기예요. 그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는 이런 걸 얘기하면서 우리에게 옆구리 찌른다면 조심이라는 얘기예요. 오늘 이걸 우리는 가슴 속에 가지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자족하는 건 뭐가 있습니까? 우리 신앙생활에 자족하는 건 내가 예수 때문에 자족하고 그 속에서 만족하는 게 도대체 뭐 있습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디모데에게 바울 사도가 디모데 전서 6장에 보면 자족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큰 이익이 된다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족하는 사람은 믿음이 큰 이익이 되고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 줄 족한 줄 알라고 바울 사도에게 디모데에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먹을 것 한 숟가락 있으면 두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찾는 게 우리의 심리 아닙니까? 예? 먹을 게 넉넉하면 그거보다 더 좋은 거. 자동차도 좋은 거 사면 10년 동안 아이고 그거보다 더 좋은 거. 좋은 주택에 살면 이거 말고 더 좋은 거. 이게 사람의 여러분 끝없는 욕망이 아니겠어요? 거기에서 만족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태만 속에서 사탄이 언제나 우리를 찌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에 보면 부하려 하는 자들은 여러 가지 올무와 시험에 넘어지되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하는 자들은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엄청난 말이요. 우리가요 세상 것으로만 자꾸만 만족 삼고 예수 만족을 모르고 예수 대신에 세상 것으로만 만족하겠다는 그런 마음 속에 나간 나중에 내가 나를 찌른다니까. 찌른다는 건 죽는다는 거예요. 자기 찔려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일은요, 결론적으로 만족함을 배워가는 길이 예수 믿는 길이라는 것을 꼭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잠언의 맨 뒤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하나님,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 내가 부하여 먹을 게 많아가지고 하나님 모른다 할까 싶어서 그렇고, 내가 혹시 가난하여 내가 도둑질하고 하나님 영광 가려울까 싶어가지고 나로 하여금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마시고 적당한 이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달라고. 기도가 멋져요. 우리는 그런 기도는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넉넉한 거는 여러분 넉넉할 때도 주님을 외면해버리고 모자랄 때도 우리는 주님 안 본단 말입니다. 자꾸 세상 걸 바라보지. 이래도 안 보고 저래도 안 보면 우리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우리 오늘 말씀하고 우리와는 간격이 많이 너무 멀다 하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쨌든 오늘 말씀 속에 우리의 결론이 뭐냐면은 우리 주님께서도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멍에를 베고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오면서 나를 배우라는 겁니다. 예수님 배우래요. 예수는 뭘 배우라는 얘기입니까? 십자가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을 배우라는 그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 항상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 신앙생활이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는 실망할 것밖에 없지만 우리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그런 바람이 불더라도 우리에겐 예수 한 분으로 만족하겠다는 그 얘기 아니겠어요? 우리 믿는 사람이 이런 믿음으로 가야 된다 얘기예요. 이 믿음을 따라서 한 주일 동안도 여러분 시험해 보세요. 내가 나의 지금 신앙생활의 위치는 지금 어디쯤 있으며 내가 무엇으로 자족할 수 있는 이런 자족을 하고 있는지, 안 그러면 내가 불만을 하나님 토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느끼면서 한 주일 동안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